아버지가 우시더라. 말수가 적던 그분이 경찰 제복을 벗는 마지막 날 집에 돌아와 말없이 눈물만 흘렸다. 삼십삼 년 나라 지킨다는 사명 하나로 살아오신 분이었다. 밤낮 없는 출동, 가족보다 먼저 국민부터 챙긴 그 시간들. 그게 끝났다는 허무감은 예상보다 훨씬 컸다. 그리고 그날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라만 지켰지 내 인생은 아무것도 없더라. 누구나 알고는 있다. 은퇴는 언젠가 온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준비하지 않은 은퇴는 인생을 송두리째 흔든다는 데 있다. 일에 인생을 바쳤던 사람일수록 은퇴 후의 충격은 훨씬 크다. 그것이 명예로운 직업일수록 더 그렇다. 그게 바로 경찰이었고 아버지의 이야기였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일 세 최경위의 이야기다. 서울 한 복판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한 베테랑 형사. 지구대장까지 했고 칭찬도 많이 받았다. 하지만 막상 퇴직날 딱 한 통의 꽃다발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했다. 나 없이 세상은 안 굴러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금방 잊히더라고요. 퇴직 후 처음 한 일은 신문 배달이었다. 새벽 세 시에 나가서 신문을 돌리면서 자신이 국민을 지킨다고 믿었던 날들을 떠올렸다고 했다. 웃기죠? 총 들고 범죄자 쫓던 사람이 이젠 우유랑 신문 배달해요. 근데요, 그보다 더 힘든 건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였어요. 두 번째는 지방 중소도시 파출소에서 근무하던 김경감의 사례다. 그는 퇴직 후 세 개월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그 누구보다 강해 보였던 그도 퇴직 후에 무너졌다. 일 없으니 하루가 사십팔 시간 같았다고 한다. 아내와도 갈등이 잦아졌고 결국 혼자 산속으로 들어가 귀촌을 택했다. 처음엔 모든 걸 내려놓고 살겠다고 다짐했지만 정작 내려놓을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다. 경찰로 살았을 땐 모든 게 선명했어요. 근데 이젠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지역 초등학교에서 교통안전지도를 하며 조금씩 삶의 균형을 찾아가고 있다. 아이들이 웃으며 인사해주는 게 그렇게 고맙더라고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정체성 재건축의 시작이더라고요. 세 번째 사례는 반대다. 은퇴를 앞두고 철저히 준비한 경찰관 오십팔 세 이경정이다. 그는 오십 세가 넘자마자 미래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나는 총 들고 뛰는 게 일인데 육십 넘으면 이거 못하잖아요. 그래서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다. 범죄 예방 컨설턴트, 산업보안 전문가, 교통안전교육사까지. 동료들은 쓸데없는 짓이라며 비웃었지만 퇴직 후 그는 바로 전문 강사로 전직했다. 지금은 전국을 다니며 청소년과 기업 대상 강연을 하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내가 했던 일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형태를 바꾸는 거더라고요. 내가 경찰로 쌓은 경험은 은퇴에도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한다. 나는 내 직업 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 직장인은 언젠가 퇴사하고 공무원은 언젠가 정년을 맞는다. 문제는 그날 이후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보다 내가 누구인가를 대답할 수 있느냐에 있다. 일은 삶의 한 부분일 뿐이다. 하지만 오랜 시간 그 하나에만 몰입했다면 은퇴 후엔 공허함만이 남는다. 우리는 아버지의 눈물을 통해 배워야 한다. 사명만으로는 인생을 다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소명이 끝난 뒤에도 웃으며 살아갈 나만의 이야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당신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어떤 은퇴를 꿈꾸고 있는가? 경찰, 교사, 간호사, 공무원 어떤 직업이든 결국 그 다음이 있다. 우리는 그 다음을 위한 미리 보기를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 지금이 바로 당신 인생의 두 번째 챕터를 써야 할 시간이다. 은퇴 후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직업 정체성의 상실이다. 경찰이든 교사든 대기업 임원이든 마찬가지다. 그동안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경찰입니다. 선생입니다. 임원입니다. 라고 대답해왔다면 퇴직과 동시에 그 대답은 사라진다. 문제는 그걸 대체할 다른 정체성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는 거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퇴직하고 나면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허무하고 쓸쓸하다. 그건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없다는 현실 때문이다. 그럼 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전문가 입장에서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제안한다. 첫째, 직업 아닌 나만의 역할을 만들어라. 경찰이란 직업은 끝났지만 안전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가치는 끝나지 않는다. 그걸 어떤 방식으로든 이어가는 게 중요하다. 예를 들어 범죄 예방 교육 강사, 지역 자율방범대 지도자, 청소년 멘토 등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야 한다. 퇴직 전 미리 지역 커뮤니티나 시민단체 활동에 참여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이를 위한 내가 아닌 나를 위한 일이 무엇인지 미리 탐색하는 게 핵심이다. 둘째, 일보다 중요한 건 관계의 재구성이다. 은퇴 후 많은 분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는 관계의 단절이다. 직장이라는 공간이 사라지자 연락 오는 사람도 뚝 끊긴다. 그래서 가족과의 갈등이 더 도드라지고 외로움이 깊어진다. 이를 피하려면 새로운 소속감을 만들어야 한다. 동호회, 자원봉사, 평생교육원 수업 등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나는 아직 사회 속에 존재한다는 감각을 되살리는 중요한 도구다. 관계는 시간과 에너지 없이는 절대 생기지 않는다.
그러니 은퇴 후를 위해 가족 이외에 나의 공동체를 만들어두는 게 필수다. 셋째, 은퇴 후에는 돈보다 루틴이 당신을 살린다. 은퇴 직후 우울감을 가장 많이 호소하는 시기가 아침이다. 출근하던 시간에 눈은 떠졌는데 갈 곳이 없고 할 일이 없을 때 사람은 자신이 쓸모없다는 착각에 빠진다. 이걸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고정된 일과를 갖는 것이다. 예를 들어 매일 칠 시에 일어나 산책, 구 시에는 독서나 글쓰기, 오후에는 봉사활동 혹은 작은 수익활동 등 내가 정한 일정이 반복되면 그게 일상의 중심이 된다. 이 루틴이 없는 사람은 매일 무기력에 빠지고 결국 외로움과 싸우게 된다. 반면 루틴이 있는 사람은 그 자체로 삶을 지탱하는 에너지를 얻는다. 이제는 준비의 관점이 달라져야 한다. 얼마 모았냐 보다는 나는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가? 뭘 할 수 있냐 보다는 어떻게 하루를 채울 수 있느냐? 은퇴 후 삶은 돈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은퇴 준비는 직장 마지막 날이 아니라 그보다 최소 오 년 전부터 시작해야 한다. 시간이 많을수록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실패해도 다시 시도할 여유가 생긴다. 은퇴 이후의 삶을 막연한 여유가 아닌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우고 싶다면 지금 당장 내가 가진 경험과 능력으로 어떤 삶을 설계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그려보자. 퇴직이 끝이 아니라 내 인생의 두 번째 작전 개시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어떤 퇴직도 더 이상 두렵지 않다. 퇴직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고개는 끄덕이지만 정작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막막해한다. 그래서 이번에는 더 실질적인 준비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싶다. 특히 경찰, 소방, 군인 등 사명감 중심의 직업군에서 은퇴하는 분들은 삶의 의미 자체가 사라진 듯한 상실감을 크게 느끼기 때문에 보다 체계적인 정체성 전환 훈련이 필요하다. 하나, 퇴직 전에 최소 한 가지 이상 말할 거리를 만들어라. 당신이 은퇴 후 누군가와 처음 마주 앉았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저는 요즘 이런 일에 빠져 있어요. 그게 글쓰기든 동네 역사 해설이든 수공예든 지역 아동 돌봄이든 상관없다. 내가 열정을 갖고 얘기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지 않으면 대화는 과거로만 흘러가고 현재의 나는 점점 공기처럼 사라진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한 육십이 세 전직 경찰관은 퇴직 후 시니어 범죄 예방 블로그를 운영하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하루 방문자는 많지 않지만 꾸준히 글을 쓰면서 나는 아직 사람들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확신을 다시 얻었다고 한다. 예전엔 범인 잡는 게 사명이라면 이젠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게 제 사명이죠. 그의 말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다. 둘, 돈 버는 일보다 의미 있는 일을 먼저 잡아라.
퇴직 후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감은 이해된다. 하지만 무작정 돈 되는 일만 좇다가 몸은 망가지고 마음은 무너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보단 내가 의미를 느끼는 일부터 찾는 게 먼저다. 돈은 그 다음 문제다. 실제로 오십 대 후반에 명퇴하고 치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딴 한 전직 형사는 이 일이 나랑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제 사명감과 닿아 있더군요. 라고 했다. 그는 지금 하루에 세 시간 노인보호센터에서 일한다. 월급은 많지 않지만 퇴직 전보다 삶의 만족도는 훨씬 높아졌다고 한다. 이제야 나 자신을 위한 정의 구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의 웃음에서 진심이 느껴졌다. 셋, 반드시 퇴직 전 대화 훈련을 해둬라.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한다. 현직 시절에 명령하고 보고받는 말투에 익숙한 분들이 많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방식이 통하지 않는다. 오히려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자신은 소외감을 느끼기 쉽다. 그래서 은퇴 전 가족들과 대화하는 방식부터 바꿔야 한다. 말투를 부드럽게, 판단 대신 공감을, 지시 대신 질문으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하다. 간단해 보여도 이 작은 변화가 은퇴 후 가족과 관계를 지켜주는 강력한 무기가 된다. 결국 은퇴 후의 삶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린다. 시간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행복을 결정짓는다. 더 늦기 전에 나에게 물어보자. 내가 없어도 회사는 괜찮겠지만 회사 없이 나는 괜찮을까? 은퇴는 마침표가 아니라 물음표다. 그 질문에 지금부터 답을 찾기 시작해야 한다. 삶의 의미, 나의 존재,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 이제는 진짜 나를 위한 삶을 시작할 때다. 그리고 그 시작은 나 자신을 다시 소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